노량진 불끈낙지 앤드 보쌈. 노량진에서 식사할 곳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실패하지 않는 한 끼다. 불끈낙지 앤드 보쌈은 딱 그 조건에 맞는 곳이었다. 화려한 인테리어보다는 음식 자체에 집중한 구조라 들어가자마자 식사하기 편한 분위기가 느껴진다. 테이블도 정돈되어 있고 혼자 와도 부담 없는 분위기라 점심이나 저녁 모두 무난하다. 자리가 없나? 식사하는 사람들 사이로 빈 테이블이 하나 보였다. 대기 명단을 작성하는 것도 보이는데 조금 늦은 시간에 방문했더니 다행히 한 자리가 남아 있었다. 이곳의 메인은 단연 낙지와 보쌈이다. 낙지는 양념이 진한 편인데 단순히 맵기만 하지 않고 감칠맛이 살아있다. 취향에 따라 매운맛, 보통 맛을 선택할 수 있다. 게다가 세트 메뉴를 주문하니 묵사발이 같이 나왔다. 도우가 얇아서 바삭해 보이는 피자도 곁들여 나왔다. 낙지는 볶음 상태도 과하지 않아서 낙지가 질기지 않고 쫄깃한 식감을 유지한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만족할 만한 수준이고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지 않는 경우에는 보쌈과 함께 먹으면 균형이 맞는다. 피자와 같이 곁들이거나 묵사발과 같이 먹으니 시원함을 주면서 매운맛을 상쇄해 주어 먹기에 편했다. 상추나 깻잎에 콩나물을 올리고 낙지를 얹어 한 입 먹으니 미소가 절로 나왔다. 보쌈은 기름기를 쫙 빼서 담백하게 보였다. 꼬들꼬들한 무생채와 같이 나왔다. 고기 상태가 좋고 불필요한 냄새 없이 담백하게 즐길 수 있다. 낙지볶음과 함께 먹었을 때 역할이 확실한 메뉴라서 둘을 같이 주문하는 조합이 가장 잘 어울린다. 매운맛으로 치우칠 수 있는 식사를 보쌈이 자연스럽게 잡아준다. 반찬 구성도 정갈하면서 심플해서 좋다. 과하게 많지는 않지만 필요한 것들은 잘 갖춰져 있어서 음식에 집중하기 좋다. 특히 낙지 양념에 밥을 비벼 먹기 좋게 구성되어 있어서 공기밥 추가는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양념이 남을 정도로 넉넉한 편이라 밥이 모자랄 수 있다. 전반적으로 음식 나오는 속도도 빠른 편이라 노량진 특성상 시간에 쫓기는 일정에도 잘 맞는다. 학원 수업 전후나 직장인 점심시간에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구조다. 가격 대비 양과 만족도를 생각하면 가성비도 괜찮은 편에 속한다. 노량진에서 낙지볶음이나 보쌈 중 하나를 고민하고 있다면 이곳은 굳이 고민할 필요 없이 둘 다 선택해도 되는 집이다. 자극적인 메뉴지만 마무리는 깔끔해서 먹고 나서 부담이 덜한 것도 장점이다. 재방문하게 되는 이유가 분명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양식과 한식을 조화롭게 메뉴를 구성한 것이 이채로우면서도 안성맞춤이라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환상의 조합이다. 포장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 문의하다가 신중한 이야기가 오가다 보니 다음에 다시 방문하는 것으로 하고 나왔다. 가까운 시일 내에 다시 찾을 것 같다.